기네스북에 등재된 역도 보고 연장 개통한 최장 해안 데크길을 가려고 서울역에 왔어요. KTX 이음 열차는 강릉과 안동열차를 이어 같이 가다 중간에 열차를 분리하기 때문에 열차 호수를 잘 보고 타셔야 돼요. 강원도로 가는 기차이다 보니 다들 들뜨고 설레이는 모습이었어요. 내부에 1인 1창을 쓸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들었고요. 이용할 때마다 특히 핸드폰 충전이 아주 요긴했어요. 2021년 개통한 KTX 이음 열차는 준고속열차로 시속 250km 이하의 선로를 운행하는데요. 기차 선로가 높아 창밖 경치 볼 때가 더 좋더라고요. 도착하기 10분 전쯤 보이는 동해바다의 모습은 정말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었어요. 바다와 가장 가깝게 달리는 구간이 아닐까 합니다. 2020년 KTX가 운행되기 시작한 뒤로 서울에서 제일 빨리 도착할 수 있는 동해바다가 되었어요. 또한 세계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운 철도역으로 기네스북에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경복궁과 광화문의 정동쪽 나루터라는 뜻의 정동진은 신라시대부터 임금이 사해용왕에게 제사를 지내던 곳이에요. 그만큼 풍광과 일출이 아름답기로 유명했어요. 역 바로 옆에서 탈 수 있는 레일바이크예요. 정동진은 1960년대에는 석탄 더미에 해가 떠오른다고 할 정도로 탄광이 밀집해서 번화했었는데요. 석탄 산업의 쇠퇴로 작은 어촌으로 변모했어요. 모래시계라는 드라마가 전국적으로 히트하면서 그 후로 오랫동안 인기 있는 관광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모래시계 나무는 관광객이 사진 찍기에 아주 바빴어요. 정동진역에 기차를 타지 않는 사람은 입장 시 1,000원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올 수 있어요. 모래시계뿐만 아니라 여러 드라마에서 촬영된 것을 알 수 있어요. 역에서 나와 왼쪽으로 파란 선을 따라가시면 되는데요. 쭉 가시면 돼서 길을 헷갈릴 일은 없어요. 식당들이 여러 군데 있어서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쭉 직진해서 시간박물관 방향으로 가시면 되세요.
바다를 보니 시야가 탁 트이네요. 이곳은 시간박물관인데요. 성인은 9,000원, 경로는 3,600원의 입장료가 있고요. 폐열차를 개조해서 시간에 관련된 전시품으로 박물관을 만들었어요. 원하시는 분은 들어가셔서 내부를 구경하시면 됩니다. 정동진 해변은 해수욕장 길이만 3km에 이르는 광활한 해변이에요. 기차역 레일로 일부는 이용할 수 없지만 입자가 아주 고운 모래로 유명하고요. 이곳은 작년에 새로 생긴 주차장이에요. 바다 해변 모래 복원을 위해서 노력하고 난 뒤에 공사라 논쟁이 좀 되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은 정동진 해상 전망대예요. 저 앞에 배 모양은 선크루즈 호텔이고요. 해안선 절벽 위에 지은 유람선 형태의 호텔인데 미국 CNN 방송사에서 세계에서 가장 특이한 호텔 13에 선정되기도 했어요. 호텔 가기 전 옆에 편의점이 있으니 물이나 음료가 필요하시면 사시고요. 정동진역에서 바다부채길 입구까지 10분 정도 걸어왔어요. 정동항 매표소와 심곡항 매표소를 오가는 버스 노선이 있어요. 바다부채길 입장료는 성인은 5,000원이고요. 경로와 어린이는 2025년 1월부터 변경돼서 3,000원이에요. 입장권 감면 도시도 있으니 영상의 사진을 참고하시고요. 감면 받으시려면 신분증 꼭 챙겨오세요. 부채길에 새롭게 보수돼서 연장된 구간도 포함해서 다 돌아볼 예정이에요. 탐방로 지형이 마치 동해를 향해 부채를 펼쳐놓은 모습과 비슷하다 해서 바다 부채길이란 이름이 붙여졌어요. 들어가서 얼마 안 가 화장실이 있어요. 안에 다른 화장실은 없으니 여기서 이용하세요. 바다부채길은 정동진항에서 심곡항을 잇는 약 3km의 해안길로 이 구간이 모두 천연기념물이에요. 들어서자마자 기암괴석들이 맞아줍니다.
선크루즈 호텔 조각공원의 유리계단의 모습이 보이고요. 약간은 어색했던 자동차를 뒤로하고 본격적으로 걸어봅니다. 예전에 초소였던 곳이 보이네요. 사진 찍기 위해 놓은 계단 포토스팟이에요. 그리고 소원의 길이 있었는데요. 돌만 보면 쌓는 한국인의 유전자는 전국 어디를 가도 볼 수 있어서 참 신기해요. 이곳은 오랜 기간 해안 경비를 위해 군 경계근무 정찰로로 사용되어서 일반인에게 개방되지 않았었는데요. 천혜의 비경을 가진 이곳을 2015년 1월부터 탐방로 공사를 시작해서 2017년 6월에 개통을 했었어요. 도로 접근이 불가능해서 2년여 동안 엄청 힘들게 공사를 했다는데요. 그 후에 태풍 피해 등으로 길이 끊겨서 여러 차례 보수 공사 후에 2023년 완전 개통했어요. 이곳은 야간과 기상 악화 시에는 종종 출입이 통제되기도 하는데요. 파도와 해풍이 거센 날은 통제할 수도 있으니 날씨가 안 좋은 날은 미리 확인해 보세요. 중간중간 쉬어가는 벤치가 마련되어 있어요. 이 우뚝 솟은 바위는 투구바위예요. 투구를 쓴 장수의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이렇게 보니 정말 투구를 쓰고 있는 장수의 모습이네요. 부채길은 국내 유일의 해안 단구를 따라 조성된 도보 코스인데요. 230만 년 전에 일어난 지구의 지각 변동으로 형성되었어요. 해안 단구란 해안을 따라 분포하는 계단 모양의 지형인데요. 파도에 깎여 평평해진 해안이 지반이 융기하면서 함께 솟아올라서 형성되었어요. 정동진 해안단구는 지반의 융기작용에 따라 해수면이 80km 정도 후퇴하면서 바다 밑에 퇴적돼 있던 지형이 지금과 같은 형태로 육지화됐어요. 역사의 신비를 간직한 동해의 역동적인 모습을 보며 걸을 수 있는 아주 귀한 트레킹 장소예요.
저 앞에 카페 하나가 있는데요. 윤슬이라는 이름의 카페로 강릉시 관광개발공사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탐방객 쉼터이자 카페인 이곳은 바다에 비치는 반짝반짝한 윤슬을 보기 참 좋은 쉼터이기도 합니다. 정말 뷰가 좋은데요. 입장료와 수익은 부채길 유지 관리비로 쓰인다고 해요. 이곳에 수리부엉이도 서식하고 있네요. 부채바위가 보이고 있어요. 들어가서 보는 길은 보수하려고 닫혀 있었어요. 국내에서 최장 구간인 이 해안단구는 천연기념물 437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훼손된 데크길 옆으로 보수해서 다시 설치한 모습이 보이네요. 정동진은 1980년대 초부터 정부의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사양산업으로 접어들었어요. 그러면서 이 지역 인구가 2,000명으로 줄어들고 기차가 거의 운행하지 않을 정도로 한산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포항 호미곶과 함께 대표적인 일출 명소죠. 정동항에서 심곡항까지 왕복 2시간 정도면 돌아볼 수 있어요. 심곡항에 거의 다 와서 가파른 계단이 나옵니다. 길지는 않지만 경사가 심하니 조심하세요. 윤슬이란 예쁜 순 우리말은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반짝이는 잔물결이란 뜻인데요. 비슷한 단어는 물비늘이라고도 해요. 동해에서 떠오른 해가 수면에 반사되는 광경이 잘 보이기 때문에 특히 윤슬박물관이라고도 불려요. 파도가 밀려왔다가 물러갈 때마다 또르르 돌 굴러가는 소리를 내는 몽돌 해변은 세 군데 정도 있어요. 저렇게 몽돌이 되기까지 파도의 억겹의 세월 동안 깎였겠죠.
차를 가지고 오시려면 정동진에 있는 여러 개의 공영 주차장이나 모래시계 공원 주차장에 하시면 되세요. 심곡항 해상 전망대에는 사진 찍기 좋은 예쁜 프레임과 빨간 등대가 포인트로 보여요. 정동진항 매표소에서 심곡항까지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심곡항 쪽에서도 출발하셔도 되고요. 티켓 하나로 왕복이 가능합니다. 카누 타기 체험하는 곳이라 카누들이 놓여있네요. 매표소 옆에 화장실이 있어요. 심곡항은 작은 항이긴 하지만 식당들과 카페가 조금 있긴 해요. 전 다시 정동진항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돌아가서 모래시계 공원과 정동진 해변도 즐겨보려고 해요. 같은 코스지만 반대로 갈 때 보이는 모습은 또 다른 거 알고 계시죠? 입장 시간은 9시부터고요. 하절기인 4월부터 9월은 입장 마감이 4시 30분이에요. 동절기인 10월부터 3월은 3시 30분에 입장을 마감하니 참고하세요. 불멍만큼 머리를 비워주는 게 물멍인데요. 초록빛 수면 위에 하얀 파도를 보며 걷는 내내 바다와 하나가 된 듯한 기분이에요. 파도 소리를 음악 삼아 들으며 걸으니 머릿속에 번뇌가 없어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동해바다는 볼 때마다 정말 역동적인 모습이에요. 해안 절벽과 해송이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것 같아요. 기암괴석들이 정말 경이롭네요. 2시간 동안 정말 즐겁고 상쾌한 트레킹이었어요. 다시 정동진역 쪽으로 가볼게요. 걷고 나니 배가 고파서 식당에 들어가 회덮밥을 시켰어요.
신선한 회와 야채가 새콤달콤한 소스와 어우러져 아주 맛있었습니다. 돌다리를 건너면 왼쪽에 모래시계 공원이 있어요. 1995년 모래시계 드라마의 이름을 딴 공원인데요. 중앙에 큼직한 밀레니엄 모래시계 조형물이 있어요. 동해에 떠오르는 해를 상징하는 이 모래시계는 2000년부터 가동했다고 해요. 시계 속에 모래가 다 떨어지는데 1년이 걸려서 매년 1월 1일에 시계를 반바퀴 위아래로 바꿔줍니다. 파도의 하얀 포말이 그림처럼 움직이며 시선을 빼앗네요. 정동진 해변은 매년 겨울철에 너울성 고파랑으로 인한 백사장 침식과 레일바이크 철로 유실 등의 피해를 자주 입었어요. 그래서 해안 침식을 막기 위해 수중 방파제 3기와 모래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돌제도 설치하고 모래도 보충하는 등 2018년도부터 총 381억 원을 투입해서 연안 정비 사업을 마무리했어요. 북쪽은 약간 덜하지만 남쪽 해변은 거의 침식되기 이전의 모습을 되찾았어요. 기차로도 오기 쉬운 가장 가까운 바다로 놀러와 보세요. 기차 시간이 남아 정동진역 앞에 카페에 왔어요. 정동진역이 바로 보이고 기차가 지나가는 모습도 보여서 아주 좋았어요. 커피 가격은 조금 비쌌습니다. 전 구간이 천연기념물인 국내 최장 해안 도보길을 걸어보았는데요. 여행 계획에 참고하시고 여러분도 즐거운 여행 즐기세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